반갑습니다. 학생 여러분 모두 즐거운 방학을 보내고 있는 2025년 올해 브롤스타즈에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날까요? 오늘은 프랭크의 올해 브롤스타즈 로드맵을 보며 하나씩 살펴봅시다. 시작하기 전에 곧 구독자 1000명이 다 돼가는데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먼저 파워레벨 12입니다. 몇 년 전 파워레벨 11이 생겼을 때 여론이 정말 안 좋아졌었는데요. 과연 프랭크는 12레벨을 출시할까요? 만약 출시한다면 코인이. 다음은 콜라보입니다. 요즘 고질라부터 시작해서 브롤스타즈가 다양한 콜라보를 시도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콜라보를 통한 효과가 게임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하네요. 또 2025년 4월 엄청난 콜라보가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다음은 경쟁전 시스템 개편입니다. 현재 경쟁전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시스템을 고치고 경쟁전에 새로운 티어를 추가할 가능성도 보이며 또 경쟁전을 통해 사람들이 프로씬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. 앞으로는 경쟁전 스킨을 확정 지급할 수도 있다네요. 다음은 하이퍼차지 출시 계획입니다. 슈퍼셀의 일정대로라면 모든 brawler들은 6월달 전에 하이퍼차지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부터는 출시할 때부터 하이퍼차지를 가지고 나온다고 하네요. 이것들 외 기타 변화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mastery 시스템 변경입니다. 자세한 설명은 안 나왔지만 그냥 코인 좀 더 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브롤스타즈의 스타파크 스토리도 많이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또 PP가 쓸모가 없어진 유저들을 위해 파워포인트를 사용할 수단도 더 늘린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맵 메이커 시스템 개편입니다. 코드를 통한 자신의 맵 공유와 맵뿐만 아니라 게임 모드까지 플레이어가 만드는 것까지 기획 중이라네요. 이 모든 것이 2025년 한 해 동안 브롤스타즈 팀의 기획 단계에 있는 것들입니다. 여러분들은 2025년 브롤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면 좋을 것 같은지 댓글로 적어주세요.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갈 수 있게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